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수학하? 수학상이 하야? 아, 수학하 질문. 자, 뭐지? 아, 요거?
네.
불러봐.
A, M 이거는 조건이 이제 네.
근데 알아요?
A, M 합집합 A, N N
A의 M하고 뭐라고요? 합집합 A, N,
는 A, M이다.
아, A, M이다.
M.
그러니까 숫자로는 어떻게 MN이 숫자잖아요. 그죠? 배수에서. 그래서 KMN의 양의 배수의 집합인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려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려면 이 M하고 N인데 요 M에 다 있어야 되죠?
네.
그럼 여기는 2의 배수고 요게 4의 배수면 요게 안에 다 들어가겠네요.
네.
이해돼요? 그러면 당연히 이 집합이 크겠네요. 그죠? 그럼 포함된다 해서 이렇게 A의 M하고 A의 N하고 됐을 때 어떤 집합이 더 커요? 이 집합이 크죠? 왜 M이 2의 집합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2, 4, 6, 8 하면 이건 뭐야? AM이죠? 맞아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이거 말하고 AN이죠? 그러니까 이거의 부분 집합이죠? 그러니까 집합 간의 관계는 요걸로 해주죠.
네.
커브로. 그럼 다 됐어요?
네.
그러면 뭘까요? N이 M의 배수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럼 다 됐나요?
네.
또 이렇게 수학을 할 때 이렇게 숫자를 대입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숫자를 대입해보고, 이렇게 식을 쓰면 이 식을 뭘로 그려봐요? 그림으로. 방정식도 그림으로. 그래서 수학 공부법 첫 번째 뭐라고요?
대입.
숫자를 대입해봐라. 두 번째는 뭐라고요?
그림으로
식은 식하고 뭐라고요? 그림하고 둘 다 그려보면서 항상 같이 그림을 보면서 식으로 만들고 식은 그림으로 그리고. 됐어요? 그래서 수와 식과 그림이 세 개가 연관관계를 공부하는 게 수학이에요. 됐어요?
네.
또 두 번째.
이제 조건 P, 조건 Q인데 그리고랑 또는인데 이제 부정할 때 그리고랑 또는 이 부정이 돼가지고 왜 반대 의미를 갖고 있는지 서로.
이제 이렇게 이제 전체 집합은 항상 있는 거죠, 이렇게.
네.
전체 집합이 있는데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근데 이 겹친 거는 A 그리고 B, A and B 해야 되겠죠? 그건 이해해요?
네.
그러면 합집합은 뭐예요? 요것도 있지만 이것도 되고 이것도 돼야 되니까 다 합쳐져야 되니까 이것 또는 이거. 그러니까 A 또는 B라는 것은 두 개가 합쳐졌으니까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A, B의 교집합일 수도 있고 이런 거인 거죠.
네.
근데 이 A, B의 교집합도 A의 일부이고 B의 일부이죠. 맞아요? 어? 요게 전부 다 들어가는 거예요. A 합집합 B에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요 교집합이 아닌 것은 요 A, B만 봤을 때는 교집합이 아닌 것은 요거하고 요거가 될 수 있겠네요. 남는 거는 요거랑 요거잖아. 합집합이 아닌 것은 이 바깥일 수도 있지, 그죠? 근데 이 진리집합에서 이렇게 됐을 때 조건에서 부정으로 만드는 거죠. P. 자, A 여기서 보면 뭐라고요? P 또는 Q. 여기에서 A 합집합 B의 부정이에요. 뭘로 나왔어요?
A.
요거는 합집합 B로 나오고 교집합 B 요거 두 개는 이해했어요?
네.
또는 그리고는. 그런데 여기에서 보세요. A 합집합 B 전체의 아니고를 해보면 요게 아니다. 이게 아니다 라고 해보면 요건 어떻게 하냐면 A가 아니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야 되겠죠?
네.
A가 아니고 교집합이고 B가 아닌데 이걸 그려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바깥에.
A가 아닌 것, 그죠?
네.
A가 아닌 것. 그럼 A 바깥에, B가 아닌 것, B 바깥에.
네.
그걸 교집합으로 하는 거죠.
네.
그러면 뭐가 남을까요?
A가 B가 아닌 다른 전체 여집.
그게 교집합이니까, 자 보세요. A가 아닌 것은 잘 체크하면
이 B가 아닌.
이렇게 돼요. A가 아닌 것.
아, A가 네.
그럼 B가 아닌 것은 잘 체크하면 이건 A가 아닌 거죠?
네.
B가 아닌 것은 잘 체크하면 이건 B가 아닌 거구나.
순서가 아니 B가 아닌 건데.
B가 아닌 거고, 그죠? A가 아닌 거는 잘 체크하면 A만 남기고 이렇게 돼야죠? 근데 지금 뭐 한 거예요?
조집합.
A가 아닌 것과 B가 아닌 것이 겹친 부분만 해야죠. 그럼 요 가운데는 겹쳤어요? 겹쳤어요? 여기도 안 겹쳤죠? 그럼 겹친 거는 어떻게 돼야 돼요? 요 바깥에 이거랑 이거 뭐라고요? A와 B의 합집합이죠?
네.
합집합이 아닌 바깥이가 됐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하고 A가 아닌 것, B가 아닌 것 교집합과 A, B가 합집합이 전체 아닌 것하고 같죠? 그림 됐어요? 어? 똑같이 A 교집합 B가 아닌 것. 이걸 등모르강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어? 그러면 A가 아닌 것과 합집합 B가 아닌 것의 합집합이에요.
B가.
그러면 뭐라고요? 요거까지, 요 노란색하고 흰색까지 다 포함해야죠. 그러니까 요거 가운데 요 빨간색으로 된 요만큼, 요 빨간색 안에만 남죠, 그만. 그러니까 뭐랄까 A 교집합 B가 아닌 거, 요거 빨간색이 아닌 거 하는 거랑 똑같죠? 됐어요? 에? 요 빨간색만 남고 나머지잖아. 빨간색만 빼고, 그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다 됐어요.
네.
그런데 또 여기서는 뭐가 나냐면 A가 아니다 이런 거예요. P가 아니다. 아니다의 조건이 이 P의 여집합이다. 이거를 뭐라고요? 집합으로 표시한 거고, 이게 아니다 이거 뭐라고요? 조건으로 표시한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헉, 그러면 쌤 물어보자야지. 제일 처음에 뭐 배웠어요? 집합 배웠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뭐 배웠어요?
다음이 명제, 네, 조건.
조건 배웠어요? 조건 다음에 뭐 배웠어요?
조건 전에 명제가 있긴 했는데.
어우, 잠깐만, 다시 그럼 다시 해보자. 집합 다음에 배운 게 명제죠?
네.
명제 다음에 뭐예요? 진리집합이죠? 순서가 이렇게 되죠? 아니에요?
네, 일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 집합과 관련되는 이 집합은 뭐만 있으면 돼요?
원소들만.
조건만 있으면 돼요. 조건 제시법 조건. 명제는 뭐가 있어야 돼요?
기준.
네? 참하고 참하고 거짓을 알 수 있어야 돼요.
거짓.
그죠? 참인 명제, 거짓인 명제. 맞아요? 근데 이 중에서 참인 명제만 뭐라 그래요?
진리집합.
진리집합. 참인 명제의 포함관계. 됐어요? 그러면 조건을 가지고 뭘 만드는 거예요? 범위를 만드는 거예요. A 집합이라고 있다. 그러면 이게 여기 조건은 뭐예요, 이게?
조건이요?
이 원소를 뚜렷하게 뭐라고? 조건 뭐야?
아니, 들어가게 해줘.
이 들어갈 수 있는 뭐야? 명확한 기준을 밝히라는 거죠. 이 기준 자체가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한다는 거죠. 이 기준 자체가 참인지 거짓인지. 이 참인 명제를 가지고 참인 기준을 가지고 연결을 해본다는 거죠. 그세요? 그럼 학문적으로 이런 뜻이죠. 집합을 통해서 어떤 조건으로 범위를 정한 다음에, 맞아요? 이 범위에 들어가느냐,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 참이냐, 거짓이냐를 파악해 본 다음에, 그죠? 이 조건을 명제 조건 제시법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문장으로 쓰잖아요. 맞아요? 이 문장이 주제죠, 주제. 그 주제를 분명하게 참인지 거짓인지 파악을 해본 다음에 이 참인 것들만 연결을 해보면 아, 진리의 연속, 진리의 수식이 나올 것이지 않냐 라고 해서 제일 처음에 집합 배우고 그 다음 뭐 배워? 명제 배우고 그 다음에 진리집합만 배우는 거지. 그러면 이 집합할 때는 뭐라고요? A라는 집합이 있고 A라는 원소가 있고 그 A라는 집합 안에 X는 뭐 원소 나열본도 있지만 X라는 원소가 있다면 이 X에 대한 조건을 명제로 이렇게 써주죠.
네.
그치? 그런데 이 조건이 뚜렷해야 되죠. 기준으로 누구도 구분할 수 있는, 누구나 다 구분할 수 있는, 그러니까 누구나 다 동의할 수 있는. 그러면서 뭘 확정시켜요? 이 영역을 확정시켜줘, 범주를. 됐어요? 그런데 이 학문의 범주를, 이 범주를 확인을 해봤더니 이건 참이다, 이건 거짓이다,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잖아요. 그러니까 참 거짓을 이 참만 모아갖고 이 연결관계를 진리집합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어떤 문장이 나오고 요 문장을 P라고도 하기도 하고 Q라고 하기도 하죠. 맞아요? 그러면 P이면 Q이다 했을 때 요거는 화살 맞으니까 P나죠. 그래서 필요 조건이고 화살은 충분하게 써야 되니까 이건 충분 조건이거든요. 이건 필요 조건이고. 이해되세요? 어? 자, 그러면 이 필요한 조건이 필요한 게 뭐라고? 필요한 게? 이 필요한 게 커야 돼요. 큰 게 필요하면 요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집합이 크고 이 집합이 작았을 때, 이 명제가 작고 이게 컸을 때 이 관계를 참이라고 얘기하는데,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해봤더니 이게 P라는 게 있고 집합이잖아요. 이거 명제도 어떻게 보면 Q라는 게 있으면 대문자로 쓰는 거예요. 집합이니까. 그렇게 됐을 때 요 두 개의 관계는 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맞아요? 그런 상황에서 여기 보면 두 조건을 얘기할 때는 조건을 할 때는 PQ죠. 이제 PQ가 아니다 그럼 바 P라고 하는 바 Q라고 그러고. 되세요? 근데 이런 집합으로 하게 되면 이거는 명제로 참인지 거짓인지만 밝히는 건데 범위 관계를 할 때는 P 안에 들어가면 참, P가 아니면 거짓이 되죠. 그래서 바 P하고 P의 여집합은 같다고 보는 거지. 다 해결됐어요?
네.
또.
이거 절대부등식인데
자, <clears throat> 불러보세요.
a제곱 얼마 ab 더하기 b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죠? 근데 실제적으로 이게 여기에 뭐라고 해서 A는 B는 뭐라고요?
0일 때.
0일 때는 전부 다 0이 되니까 0으로 갔다는 거죠.
네.
안 그러면 왜 0보다 이게 크냐, 이게 왜 양수냐 라는 것만 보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게 양수였을 때 A 플러스 B의 제곱 플마 제곱은 우리가 배운 적 있죠.
네.
그러면 이게 뭐죠?
A 플마 2AB 플러스 B제곱
A제곱 플마 2AB 플러스 B제곱. 이건 당연히 양수죠, 이거는.
네. 제곱.
네. A하고 B가 같을 때는 양수. 이거 빼줬을 때도 그러면 0 되네. 이거 A하고 B가 같아버리면, 그지?
크거나 같다.
근데 A하고 B가 같으면 0 되네. 그럼 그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되네, 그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니까. 근데 양수 이상 완전 제곱식이니까 0 위에 숫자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네.
아, 이게 그죠? 그러면 이거하고 차이는 요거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풀마 AB.
여기다 하나 뭘 여기다 놓으면 되지?
AB.
여기 플러스 AB면 여기에 뭐 있어야 돼?
마이너스 AB.
아, 마이너스 AB? 그러면 플러스 AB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AB. 그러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AB를 더 양변에 더해주면 요게 되잖아.
네.
다시요.
아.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놓고, 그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뭘 더해주는 거지?
AB를.
AB.
네. 풀마 AB.
아, 여기가 요 플러스일 때는 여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가 돼?
네.
마이너스?
네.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아, 플러스 AB.
플러스.
그럼 이게 0보다 크죠?
네.
양수. 이렇게 되네, 그죠?
근데 여기 증명하는 거 나오는데? 1번도 나오고 2번도 나오고 3번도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A 플러스 제곱 더하기
잠깐만, 이렇게 안 하고 여기에 증명하는 거
1번 봐도 1번, 3번만 봐도 될 것 같아요.
응? 아, 1번, 3번은 나와?
1번, 3번만 보고 2번은 이해가 됐는데 1, 3번은 봐야 할 것 같아요.
아, 1, 3번은 안 본 거야? 아직?
네, 다 이걸 안 봤는데 지금 보니까 2번은 이해가 되는데 1, 3번은 네.
응. 1, 3번 이해가 안 돼? 1번은? 이제 1번 써봐. 자, 써봐. 여기. 잠깐만. 여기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 써봐. 응. 응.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그냥 만든 거네, 그치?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돼.
그러면 써놓은 게 요거만 딸랑 써놨으면 요거를 제곱하면 뭐가 될까?
제곱하면
A제곱
불마 AB
불마 AB
더하기 4분의 B제곱
더하기 4분의 B제곱하면
아, 이 뒤에 것까지 합쳐져서 4분
4분의 1 B제곱 하면 다 되네.
여기 뒤에까지 합쳐져서 B제곱.
아, B제곱이 되니까 증명됐네.
네.
그러면 이건 제곱이니까 0보다 크고 이것도 제곱이니까 0보다 크는 거네.
아,
아, 그럼 1번 끝났어요?
네.
그 다음에 또 3번.
3번 이렇게 그래서 여기
다 제곱이니까 0보다 크다는 거네.
그래서 결론은 이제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마이너스 2 1 c a 0보다 크다.
당연히 이거를 이런 식으로 변형시켰을 거 아니야?
네.
2분의 1을 넣어놓고 2로 돼서.
아, 2분의 1 하고.
그러면 요게 공식이 있네. 곱셈 공식이.
아, 네.
이 곱셈 공식을 그대로 이렇게 써준 거네. 2분의 1만 있을 뿐이지.
아, 네.
그러면 다 0보다 크니까 0보다 큰 거네.
아, 더 0, 네.
그럼 결국은 이 곱셈 공식을 이렇게 변형시켜서 외우라는 것밖에 안 되네.
네.
그럼 다 됐어요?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